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굉장히 어이없는 일이 생겨가지고 영상을 켜고 있는데요. 오늘 점심때쯤이었나요? 제가 그 매주랑 다흥님이랑 같이 점심을 오붓하게 먹고 나서 다흥님은 먼저 보내드리고 이제 매주랑 이렇게 걸어오는 길에 수원 그 로데오 거리인가요?
네, 맞아요.
네, 로데오 거리에 이 닥터 주스라는 곳에 갔었어요. 그래서 뭐 처음에 패션 후르츠 톡인가 뭔가 그거를 먹으려다가 패션 후르츠가 떨어졌다 그래가지고 저는 청포도 그리고 매주는 깔라만시를 이제 시켰는데 매주가 되게 이상한 소리라는 게 아니겠어요. 이게 깔라만시고 이게 청포도라는 거예요.
이게 깔라만시예요, 이게. 이게 청포도고요.
제가 진짜 어이가 없어서 야, 매주야 이거 봐라. 이거 포도 알이다.
깔라만시 껍질이네요. 깔라만시 껍질.
포도 알인데 이게 어떻게 깔라만시냐 라고 했는데 우리의 변매주 씨는 어김없이 이게 깔라만시라고 그러고 이게 청포도라고 하는데 제가 지금 저희 그 매장을 가오픈하자마자 첫 번째로 오신 이제 손님들한테도 물어봤어요. 어떤 게 깔라만시 같냐고 했더니 이게 깔라만시 같대요.
배우신 분들이요, 배우신 분. 아유, 청량한 거 봐.
이게.
손에 톡 튄다 이거 완전.
아니, <laughs> 어이가 없네. 이 포도에 과즙이 보이는데 이 과육이 보이는데 이게 깔라만시래요.
이야.
이게 도대체 저의 억울함을 풀어주십사. 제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여러분 정확하게 말씀해주세요. 어떤 게 깔라만시인지. 이게 되게 여러분의 지식과도 연결이 되어 있을 수 있거든요. 아니 제가 냉장고에서 가져와 보세요. 제 깔라만시 원액.
아유, 그런 거 쓰면 안 돼요.
빨리 가져와 보세요.
쓰면 안 돼요, 그런 거.
빨리 가져와 보시라고요.
이건 똑같아요, 색깔.
제가 그 부모님이 여행 갔다 오셔가지고 보라카이에서 우리 딸내미 먹어라 하고 깔라만시 원액을 무슨 쿠폰으로 사오셨대요. 세상. 이게 그 깔라만시 원액이거든요? 근데 누가 봐도 색깔이 똑같아요. 근데 자꾸 이게 pure calamansi extract라고 써있는데 왜 이게 청포도이고 이게 깔라만시인데 이게 깔라만시고 이게 청포도라고 하는 걸까요?
난 잘 안 보이는데 여러분 잘 보이세요? 잘 안 보이는데.
누가 봐도 이게 같은 색깔인데.
저 매주는 여러분들에게 퍼주는 걸 좋아합니다.
네, 여러분 그것이 알고 싶습니다. 여러분 진상을 밝혀주십시오. 여러분 이것은 깔라만시고 이게 청포도라는 진상을 밝혀주세요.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저 매주는 여러분들에게 퍼주는 걸 영상에서 때리면 안 돼요.
네. 영상에서 때리고 먹고 가네. 이따가 이거 하면은 저희 지금 이거 만약에 과반수로 이게 청포도다 이게 깔라만시다 이거에 대해서 지금 내기가 걸려있거든요. 내기가 뭔지는 이따가 생방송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 투표해주세요. 어떤 게, 자, 이게 깔라만시다.
왼쪽이 깔라만시.
그리고 이게 청포도다.
처음 봤을 때 인상.
1번. 1번. 그 다음에 이게 깔라만시다. 이게 청포도다. 2번. 아셨죠? 아, 이거 진짜 굉장히 예민한 문제예요, 지금.
여러분도 아시죠?
네, 하여튼간.